비행기를 타고 노래해서, 노래하러 와서 그런가 엄청 긴장되네요. 네. 보통 고속버스를 타거나 차를 타고 행사나 페스티벌장을 가는데 비행기 타고 노래하러 오니까 다른 나라에 와서 노래를 하는 그런 느낌입니다. <laughs> 네. 제가 어제 그 제가 그 인스타그램 중독자예요. 그래서 인스타그램에 이제 안경을 이렇게 자랑을 했는데 막상 쓰고 노래하니까 굉장히 무겁네요. 네. 여기까지 올 뻔했어요. 네. 이런 제가 다른 악기들이랑 같이 이렇게 하게 되면 좀 제 목소리가 아무리 이제 커도 악기들과 함께 여러분이 들으시니까 좀 뭔가 어, 뭐 저의 어떤 약간 뭐라 해야 되죠? 풍부함을 <laughs> 풍부함을 어 뭔가 음악들로 이렇게 왜 이런 거야? 네, 뭔가 다른 악기들이랑 같이 해서 뭔가 그렇게 어, 들려드렸었는데 이제 노래랑 피아노로만 딱 하다 보니까 더 노래에 어, 신경을 많이 쓰게 되네요. 이게 가사라는 노래였고요. 이 가사라는 노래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곡을 쓰다가 어, 그, 그 사람과 헤어져서 이 노래가 엉망이 됐다라는 내용의 노래였습니다. 다음 곡은 또 피아노로 노래하는